이 영상을 그냥 지나치시면 여러분은 진짜 한식 맛집을 놓치게 되는 겁니다. 비트 주세요.
아무래도 해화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국물이죠. 진한 국물 위에 한우만 고집하고 있고요. 한우 우족과 해화옥만의 특제 소스로 한솥 가득 8시간씩 3번 24시간 동안 강한 불에서 졸이며 우려낸 육수, 바로 해화옥만의 진국을 만들고 있습니다. 해화옥은 또 단순히 국물로 끝나지 않고 있어요. 그 진한 국물 위에 저희가 직접 선별한 식재료와 반찬 하나하나에 정성 가득 겉절이 김치를 더불어 다양한 반찬을 손수 손님들에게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어렵고 힘든 상황 경기 속에서 고단한 하루와 묵은 피로를 풀어주는 따뜻한 위로가 되어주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 마음으로 저희는 매일 새벽부터 불을 올리고 정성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한식만을 고집하며 배운 해화옥의 곰탕 한 그릇, 북어국 한 숟가락에 해화옥이 전부 담겨져 있습니다. 손님들이 이 음식을 드시며 저희만의 진정성을 느끼고 또 기억해 주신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해화옥은 행복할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들과 맛있는 안주, 무엇이 더 필요할까요?